반갑습니다. 모발이식 의사 털슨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모발이식 재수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. 재수술. 아, 모든 수술이 다 그렇겠지만 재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결핍, 미완성, 부족, 불만이라는 키워드들이 내포되어 있죠. 예를 들어서 복부 수술을 재수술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딘가에 뭐 염증이 생겼다거나 피가 난다거나 음, 뭐 암 같은 게 제대로 제거가 되지 않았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고, 그런데 이제 모발이식 수술은 그런 뭐 생명에 영향을 준다거나 치명적인 부분들은 아무래도 좀 덜한 부분이 있죠. 그래서 결국에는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말씀하시는 게, 아, 원장님 약간 뭐 좌우 높낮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라거나, 오른쪽보다 왼쪽 밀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라거나, 아, 생착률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라거나, 어, 디자인이 너무 좀, 어, 어쨌든 제 마음에 들지 않아요 라거나 등등의 이유로 재수술, 이 차 수술을 요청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유가 뭐 다양하겠지만 어쨌든지 간에 부족하거나 불만인 경우가 제일 많을 거고, 이제 수술적으로 보자 그러면 모발이식 같은 경우에는 뒤통수에 있는 모발을 가지고 이식을 하-, 해야 되잖아요. 뒤통수에 있는 자원을, 그러니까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이식을 해야 되는데, 재수술이라고 하면은 일 차 수술에서 많이 하면 할수록 그 뒤에 있는 남아있는 모발의 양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다른 측면으로 보면, 아, 모발이식 재수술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내가 뒷머리가 재수술 혹은 이 차 수술을 할 만큼 남아있다라고 어, 감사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. 다른 분들은 어, 이 차나 추가적인 수술을 더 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뒤에 모발이 없어서 아예 재수술을 꿈도 못 꾸는 경우, 혹은 하더라도 굉장히 소량의 모발로만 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하거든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
수술적으로 보면 이 차 수술, 재수술이 쉬운 수술은 아니에요. 물론 뭐 난이도 있는 대동맥 수술이나 심장 수술 이런 거하고 비교, 뭐 뇌수술하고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, 이제 모발이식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 어, 말씀을 드리자면, 남아있는 걸 가지고 이식을 해야 되는데, 한번 어쨌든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헤집어 놓은 거잖아요. 어, 비절개 같은 경우, 절개 같은 경우 채취 측면도 있을 거고, 이식을 했을 때도 어쨌든 수백 번, 수천 번 그 바늘을 가지고 찔러 놓고 헤집어 놓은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피부의 성질 자체가 변합니다. 네, 딱딱해지고 질겨지고, 그러니까 한번 건드리지 않았을 때, 어, 태초의 그 두피 상태랑은 달라지기 때문에 이 차 수술은 난이도가 상승을 하는 측면이 있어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예. 우리 복부 수술, 제가 뭐 복부 수술을 하진 않지만 복부 수술을 할 때도 장 유착 같은 게 생기면 어, 장마비라든지 장 폐색이 생기기도 하거든요. 그 이유가 한번 복부 수술을 해놓으면 그 부분이 섬유조직으로 바뀌고 질겨지고 단단해지고 하기 때문에 장이 움직이는 게, 어, 제한이 걸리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어쨌든 그 조직이 변화가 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모발이식 수술도 일 차, 이 차 거치면 거칠수록 그 부분이 수술 부위가 단단해지고 질겨지고 더 거칠어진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거칠어지면 거칠어지는 거지 뭐 그렇게 엄살을 피우십니까 하실 수 있는데, 그 부분을 어쨌든 이식을 해놓은 부위에 사이사이 찌르면서 이식을 해야 되고, 두 번째, 이식을 하면 이 사이사이를 찌르는 거는 상관은 없는데 뽕뽕뽕뽕 튀어나오는, 그러니까 이식, 추가적으로 이식하는 그 모발들이 제대로 박혀있지 못하고 튀어나오는 팝핑 현상이 조금 더 심합니다. 아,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시겠죠? 그러니까 이식을 하면 이렇게 잘 박혀 있어야 되는데 이 압력 때문에 뽕뽕뽕뽕 튀어나오는 확률이 많아져요. 뭐 제일 어렵다고 한다면은 그런 부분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말이 쉽지 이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심어놓은 거 최대한 안 다치게 하면서 이 사이에, 어, 심어야 되는 거잖아요. 얘네들은 이제 바늘로 각도가 조금만 틀어지거나 하면 이렇게 찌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다치겠죠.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차 수술이 마냥 쉽지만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.
그리고 비절개를 일 차로 하신 분들이 만약에 이 차에 절개를 하는 경우라고 생각을 해보면, 일단 일 차에서 비절개로 어떻게 보면 이렇게 표현할게요. 모발, 모낭들 다 털어버리죠. 어, 티가 안 나는 선에서 다 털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곱센티미터당 백 개 정도의 모발이 있었다고 치면 비절개로 싹 털어나가 버리면 제곱센티미터당 오십 개 정도나 뭐 그 전후로 밀도가 떨어지게 됩니다. 그건 당연하겠죠. 갖다 심은 거니까. 그랬을 때 이거를 이 차로 또 절개를 했을 때는 단위 면적당 채취할 수 있는 모발의 수가 줄어드니까 그런 단점이 있을 거고, 일 차에 절개로 하신 분들은 이 차에 비절개를 하거나 절개로 했을 때, 어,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자유로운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밀도감 있게 절개로 채취한 부분 외에서 절개를 하면 물론 밀도가 그 절개선에 가깝게는 좀 떨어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비절개로 일 차를 했을 때보다는 그렇게 밀도가 떨어지진 않아서 애초에 절개를 일 차로 한 분들은 이 차나, 어, 재수술을 했을 때 조금 더 수월한 측면이 없잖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차 절개로 했던 분들은 비절개로 했을 때도, 어, 쉬운 측면이 있죠. 물론 쉽다라고 하는 거는 그 상대적인 부분이 되겠고 아주 쉽지는 않아요. 어, 어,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, 어, 쉽게 쉽게 설렁설렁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, 절개선 주변에는 밀도도 떨어지고 이게 또 티가 또 안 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. 예, 어렵다고 표현을 해야 되겠구나. 예, 어렵습니다. 어쨌든 어려워요. 어, 그 부분에서는 또, 어, 모낭의 배열이나 이런 게 또 달라지기 때문에. 자, 채취도 어렵고, 어, 이식도 어려운데 그 이후의 과정은 거의 비슷비슷하실 거예요. 어, 이식하고, 어, 암흑기가 살짝 오고 다시 자라나고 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한번 겨-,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훨씬 더 매니지가, 어, 한번 또, 어, 이렇게 표현하면 되려나? 결혼 두 번 하는 느낌이니까. <laughs> 근데, 어, 뭐, 물론 뭐, 그렇죠. 결혼 두 번 하는 것도 힘들긴 하겠지만, 어, 그런 정도로 비유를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저는 결혼 두 번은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채취적인 측면 좀 어렵고, 이식학적으로 좀 어렵고, 그 다음에 어쨌든 약간 빈 부위를 채워야 되고, 디자인적인 것도 일 차적인 그 일 차 수술 해놓, 해놨던 거를 최대한 살리면서 어색하지 않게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마냥 쉬운 건 아니죠. 어. 또 높이를 좀 더 낮춰야 된다거나 기존 모발과 어우러져야 되는 부분들, 이런 부분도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수도 있고요.
그래서 뭐 일단은 생각나는 부분들은 여기까지인데, 어, 일 차 수술하고 재수술은 쉽지는 않다. 아, 그렇지만 또 뭐 아주 뭐 못할 건 아니고 뒤에 모발만 충분히 남아있으면 여러분들 원하는 뭐 밀도감이라든지 디자인 살려가면서 하는 게 또 맛이 있거든요. 어, 이식하는 사람, 이식 의사로서의 그 맛이 또 느껴지는 게 또 이 차 수술 해놨는데 일 차 수술에 더해서 뭔가 화룡점정하는 느낌으로, 어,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 너무 꺼려 하신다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, 어, 모발이식 이 차 수술, 재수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털슨상이었습니다.